모두 모두 제자리 랄랄랄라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두 분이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시군요. <laughs> 우리 친구들 이천십일 년에는 아픈 일 있었나요? 아, 아, 아픈 일 있었나요? 네, 아프면 어떻게 하지요? 네, 병원에 가서 저를 만나서 어떻게 했어요? 벌써 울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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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네. 잘 들리나요? 네, 그냥 할게요. <laughs> 네, 주사를 맞기도 하고 약을 먹기도 했어요. 그때 어땠나요? 아야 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천십이 년에는 아픈 일 없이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병원에 와서 저를 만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으면 좋겠죠? 네, 오늘의 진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환자는 누구죠?
네, 오늘의 첫 번째 환자는 나아만 장군입니다. 나아만 장군님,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아니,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아, 제 몸에 갑자기 이렇게 피부가 부풀어 올라오고 막, 막 뭐가 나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게 부풀어 오르고 뭐가 나기 시작했다고요?
네.
많이 가려우신가요?
아, 근데 가렵지는 않고요. 차가운 걸 만지면 차가운 건 느끼지도 없고 뾰족한 걸 만져도 아프지가 않아요.
목소리는 괜찮으신가요?
목소리는요? 정상이에요.
어, 차가운 곳을 만져도 차갑지도 않고 뾰족한 곳을 만져도 아프지도 않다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이게 무슨 병이죠?
어, 어, 차가운 곳을 만져도 차갑지도 않고 뜨거운 곳을 만져도 뜨겁지도 않고 뾰족한 곳을 만져도 아프지도 않다고요?
안 나오네. 장군님, 장군님, 아빠! 안 나오는데?
않다고요?
네.
어, 장군님은 나병에 걸리신 것 같네요.
네.
나병이라고요? 아니, 선생님! 아니, 무슨, 나병, 제 병 좀 고쳐주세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제, 제, 죄송한데요.
예?
저는 나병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의사 선생님! 저는 와람왕이 제일 잘 나가는 왕이에요. 의사 선생님한테 원하는 대로 모든 거 전해줄 수도 있고, 그리고 저는요, 싸움에서 한 번도 안 졌어요. 그리고 가장 용감해서 넘버원인데, 아니, 넘버 투구나. 넘버 투인데, 아니, 아니요, 어떡하라고. 아유, 의사 선생님, 아유, 의사, 나 아직 대사 안 끝났단다. 아유, 어떻게 손 놓겠어요. 의사 선생님도 못 고친다니까. 아유, 이게 아이고 무서워. 이거 어떡해. 아이고.
누구냐?
장군님, 의사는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 없어도 이스라엘에 있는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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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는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엘리사가 내 병을 고칠 수 있다고? 그럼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리고 어마어마한 선물 가지고 엘리사 그 예언자 앞으로 가자. 그러면 병을 고칠 수 있다니까. 빨리 가자. 얼른. 얼른 가. 야, 너 이거 치우고 와야 돼. 방귀 다 치워야 돼. 그렇지. 아, 아이, 멀다, 이거.
엘리사! 어디 갔어, 엘리사? 응? 어디 갔어? 어? 거기 있느냐? 응? 커트가 안 나오고 뭐해? 지금 대아람 제국에 어, 나아만 장군이 오셨다.
엘리사 선지자께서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말씀하셨어. 가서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시오. 그러면 당신의 나병이 다 나을 것이요.
아니, 야, 아니. <laughs> 자, 어처구니가 없네. 어? 야, 나 이렇게 잘 나가는, 어? 장군이었는데, 어? 야, 엘리사 예언자가 직접 나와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아픈 몸에다가 이렇게 안수하면서 기도해야지. 그, 요단강? 그 똥물에서 뭐, 야, 야, 목욕하라고? 야! 야, 우리나라에는 더 깨끗한 물 많어! 아, 나 참 어처구니 없어서.
아이고, 아이고, 나아만 장군님, 아, 나아만 장군님, 고정하시고.
어, 나, 어,
아, 지금 저 엘리사 예언자가 뭐 어려운 걸 시킨 것도 아니고, 어?
어,
그 요단강에 가서, 어? 목을 담가가 이렇게, 어? 목욕만 좀 하고, 어? 일곱 번 담그고 나오면 되는 쉬운 일인데, 어, 예언자의 말에 우리 순종해봐요.
어. 순, 순종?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그 예언자가 우리에게 전했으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 그래, 의사도 내 병을 못 고친다고 했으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 한번 해야 되겠다. 아, 순종. 아, 이쯤에서 물이 나와야 될 텐데. 아이고, 빨리 가보자. 아,
나아만 장군님, 여기가 요단강, 요단강입니다. 여기에 몸을 일곱 번 씻으십시오.
그래.
제가 헤어드릴게요.
아, 네, 잠시만. 아, 수영장에 갈 때는 몸을 먼저 운동을 해야 돼요. 알겠죠, 친구들? 잠깐. 아, 나 겨울인데 너무 추운데. 아.
아, 그래도 지금 일곱 번만 담그면 요거 요거 요게 낫는다니까요.
그래. 아, 한번 들어가 볼게, 내가. 자, 잠깐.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우와.
자, 우리 친구들도 빨리 물에 들어갔다 나오세요. 네 번.
야, 근데 몇 번 남았다고? 어?
어, 일곱 번이니까 친구들 몇 번 남았어요?
몇 번? 어.
누가 또 두 번이라 그러네. 아, 진짜. 자, 다시 한번 세면서 친구들 뭐해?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모든 병이 낫는다니까 우리 같이 들어갔다 나와요. 자, 세면서 다섯 번, 여섯 번.
으아. 잠깐만.
왜요? 빨리 들어가야 된다니까.
네가 이거 자꾸 떼줘야 될 것 같아.
일곱 번.
자, 친구들 빨리 들어갔다 나오세요. 자, 조금 더 있다가 잠시 가세요. 자, 빨리 빨리 들어갔다 나오시면 돼. 아직 안 나왔는데 빨리 나와, 빨리. 다 나왔어.
우와, 어, 길게 잘생겨.
어, 와, 나만 장군이 어, 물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어, 피부가 촉촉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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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내 피부 이렇게 샤방샤방해졌네.
어, 너무
<laughs> 이런, 원래부터 이렇게 아기 피부처럼 깨끗해졌어.
저도 들어갔다 나왔으니까 장군이.
<laughs> 잠깐 기다려봐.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아니, 어머, 어떻게 된 거예요?
의사 선생님! 제 몸이 다 나았나요?
우와, 나아만 장군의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우와! 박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몸을 낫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한테 박수 한번 쳐요. 박수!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안녕.
우리 친구들, 나아만 장군의 나병은 누가 고쳐주신 거예요? 제가 의사가 고쳤나요? 네, 하나님이 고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세요. 전사님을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맛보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엄마 아빠들은 우리 친구들의 귀에 대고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누구누구야? 하나님은 크고 힘 있는 분이란다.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행할 수 있단다. 다시 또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누구누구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자 하고 말해주세요. 이 시간에 어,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 아픈 곳이 있거나 아이들 안에 어떤 소망이 있으면 이천십이 년에 같이 기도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 손을 얹고 하나님, 의사 선생님에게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먼저 하나님 앞에 이 아이를 항상 데리고 가는 아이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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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아만 장군의 나병이, 감각이 없었던 나병이 고쳐진 것처럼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는 그런 무감각함이 떠나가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람 왕의 제, 어, 신하인 <laughs> 나아만 장군 얘기를 들어봤죠. 네. 나아만 장군은 얼굴이 어땠어요?
얼굴이 이상한 게 있었어요. 나병이었어요. 근데 그 나아만 장군에게 엘리사를 소개시켜준 친구가 있었어요. 누구였어요? 어린 아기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다른 친구들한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려면 뭘 알아야 할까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게 뭡니까? 말씀을 보여주세요. 자, 친구들 다 외웠죠 이제? 네. 나와서 해볼까요 그냥? 누가 했어요? 누가 내? 누가 내 했어요? 나와볼까요? <laughs> 먼저 한번 해볼까요 오늘? 같이 먼저 한번 해봐, 해봐요. 자, 친구들 준비됐어요? 네. 자, 다 일어날까요 그러면? 자, 일어납시다. 자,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와, 진짜 잘해요. 이 말씀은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네. 우리 한 번 더 해보죠. 자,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주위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말씀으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시켜 주세요. 네. 그러면 나아만 장군을 찾아서 말씀맨을 또 갑니다. 성령의 그물 시작! 반주가 안 나오네.